안녕하세요. 저는 한국일보 산업부 곽주연 기자라고 합니다. 엘지 윙폰을 어, 리뷰를 해보기 위해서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Boom, there it is, my friends. This is the L G Wing.
엘지 윙은 이렇게 그냥 들었을 때는 일반 폰이랑 똑같은 어, 크기, 비슷한 크기와 굵기를 가졌는데요. 이렇게 옆으로 돌리면 화면이 두 개로 나뉘어진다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큰 화면에서는 영상을 본다거나 작은 화면에서는 이렇게 같이 웹툰을 보는 등의 행위를 같이 할 수 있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집에서 게임을 해봤고요. 동영상을 보면서 댓글 보기, 그리고 동영상을 보면서 메모하기, 문자 보내기 등의 행동을 해봤는데요. 자동 사냥 기능을 제공하는 엠엠오알피지 등 게임이 많은데 자동 사냥 모드를 켜놓은 상태에서 카톡이라든지 메시지, 또 웹툰 보기 등 다른 활동을 할 수 있다는 점에서 게이머분들에게 굉장히 유용한 기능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특징은 어, 전면에 카메라 홀이 없어요. 전면부를 꽉 채우고 있는데요. 셀피 모드를 했을 때는 이렇게 카메라 홀이 올라왔다가 다시 들어가고 올라갔다가 들어가고, 네, 이런 독특한 카메라를 가지고 있습니다. 어, 휴대폰 자체에 여섯 개의 센서가 들어가 있어서 자체적으로 짐벌 기능을 제공을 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그래서 휴대폰을 들고 영상을 찍을 때 흔들림이 많이 어, 줄어든다는 특징을 또 가지고 있습니다. 그 테스트를 한번 해보러 나왔습니다. 스위블 모드에서 카메라를 켜면 자동으로 짐벌 모드로 진입하게 되고요. 이렇게 센서를 움직이면서 자연스럽게 찍을 수도 있고요. 짐벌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안정적인가요?
네, 제가 터벅터벅 걷고 있는데 별로 화면에 흔들림이 없이 안정적인 편인 것 같아요. 조이스틱을 활용해서 옆으로 가거나
옆으로 가거나 뒤로도
이걸 누르면 다시 기본 앵글로 정렬이 됩니다.
이걸 누르면 다시 기본 앵글로 정렬이 됩니다.
짐벌 기능을 활용해서 계단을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뭐 아예 안 흔들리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일반 카메라에 비해서는 굉장히 부드러운 화면이 특징인 것 같습니다. 이제 짐벌 기능 없이 동영상을 한번 찍어보겠습니다.
근데 비슷하게 꽤 부드럽게 되는 것 같은데? 기본적으로 화면이 되게 부드럽네요.
음.
네, 이거는 엘지 윙이고요. 이거는 삼성 갤럭시 에스 이십입니다. 또 이 폰에는 특징적인 게 듀얼 레코딩이라는 기능이 있어요. 전면부 카메라와 후면부 카메라를 동시에 켜서 자신을 보면서 반대편에 있는 걸 소개해 줄 수 있는 이런 카메라거든요. 따로 저장할 수도 있고 또 붙여서 저장할 수도 있고 하는 굉장히 독특한 기능입니다. 어, 여기는 안양천이고요. 저희는 지금 엘지 윙을 리뷰하기 위해서 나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영상을 찍고요. 확인을 해보면 이렇게 따로 영상이 저장돼 있는 거를 볼 수 있고요. 디자인적인 요소와 또 타공기법 같은 기술을 활용해서 두께를 가볍게 하고 또 무게를 되게 줄였다고 홍보를 했는데요. 실제로 그립감은 굉장히 괜찮은 편입니다. 이렇게 들고 있을 때 전혀 어, 아프거나 뭐 각진 부분이 느껴지지 않고요. 화면이 두 개인데도 불구하고 어, 앞에 화면이 굉장히 얇아요. 그리고 우려와 다르게 덜렁거린다거나 아니면 약한 모습이 보이지 않고요. 또 생각보다 부드럽게 열고 닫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엘지전자는 이 swivel 테스트를 이십만 번 이상 진행했다고 하는데요. 이십만 번은 어, 이 휴대폰을 오 년에서 십 년 정도 사용했을 때의 숫자입니다. 이렇게 보시면 부드럽게 왔다 갔다 하는 모습을 볼 수 있는데요. 못생겼다거나 너무 쓸, 쓰임새가 없다거나 한 건 아닌 것 같은데요. 아무래도 화면이 두 개가 있다 보니까 무게가 상당합니다. 이 휴대폰의 무게가 이백육십 그램인데요. 그러니까 화면이 하나만 있는 휴대폰 중에 가장 무거웠던 게 아이폰 일레븐 프로 맥스가 이백이십 그램대로 알고 있는데 이게 이백육십 그램으로 훨씬 무거워요. 물론 이제 화면이 두 개 이상인 이제 갤럭시 폴드 투보다는 다소 가볍지만 하루 종일 들고 다니기에는 약간 부담스러운 무게가 있는 건 사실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 휴대폰을 한 들고 십 분 이상 게임을 하면 손목이 좀 아프더라고요. 출고가는 백십만 원대 정도로 예상이 되고 있는데요. 갤럭시 폴드와 같은 프리미엄 폰에 비하면 반값에 불과하긴 하지만 과연 이 휴대폰을 어, 그 정도 가격을 지불하고 살 소비자들이 많을지는 사실 조금 의문이긴 합니다. 어, 짐벌 모드라든지 dual recording 모드, 또 에이에스엠알 기능 등이 포함되어 있는 걸로 봐서는 유튜버들에게 굉장히 좋은 휴대폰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어, 멀티태스킹 기능 자체를 지원하는 앱들이 있어서요. 이렇게 같이 묶여있는 앱을 누르면 한꺼번에 크롬과 유튜브가 켜진다든지 멀티태스킹을 하기에는 굉장히 최적화된 폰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다만 작은 화면에 맞춘 서드 파티 앱들이 많지가 않을, 않아서 아직 생태계가 이제 풍부해지기 전까지는 사실 할 수 있는 일이 그렇게 많지는 않을 것 같아서 그게 약간 우려되는 점입니다.